안녕하세요. 결혼왕국의 지제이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드릴게요. 오늘의 주제는 부부싸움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라는 주제입니다. 일반적으로 싸움하면 인식이 어때요? 좋지 않죠? 특히 여자들은요, 싸우는 걸 특히 좋아하지 않아요. 항상 모든 싸움은 감정적인 상처를 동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결혼에서의 싸움의 개념은 조금 달라요. 싸운다는 건요, 막 치고받고 막말하고 욕하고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고, 아니라요. 머리에서 막 김이 나더라도 차분하고 냉철하게 자기 주장을 하면서 서로 의견을 교환하는 거예요. 사실 부부싸움이라는 표현보다는 부부토론이라는 단어가 더 어울릴 것 같긴 하네요. 일반적으로 여자들은 싸움을 회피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특히 한국 여자들이 더 그런 것이 사회적으로 고분고분하고 상대의 의견을 잘 받아주고 참고 이런 사회적 인식이 나도 모르게 잠재의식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러면 어때요, 우리? 계속 참고 계속 그냥 또 참고 상대의 의견만 고분고분 들어주고 상대가 하라는 대로만 하고 이러면 어때요? 마음의 병이 생겨요. 화병이라고 하죠. 그렇게 참을수록 감정적으로 더 위축될 뿐만 아니라 같은 고통이 계속 반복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우리 여자분들한테 자기 할 말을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저는 부부싸움, 부부 토론을 꼭 하라고 얘기해요. 이것도 오히려 신혼 때 하는 게 쉽지 계속 안 하다가 갑자기 하려고 하면 굉장히 어색하고 힘들거든요. 왜냐면 남편분들도 받아들이기가 어렵죠. 갑자기 왜 이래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이제 부부싸움, 부부 토론을 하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상대가 어떤 부분을 중요시하는지, 어떤 부분을 못 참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런 부분은 반복되기 마련이잖아요. 계속 상대가 못 참고 상대가 화내는 부분은 똑같으니까요. 이제 그리고 또 내가 못 참는 부분, 내가 민감한 부분도 배우자가 알아채고 조심해 줄 수 있어요. 내가 민감하고 내가 못 참는 부분도 반복되니까요. 이렇게 서로를 같이 알아가면서 부부는 또 한번 쭉 성장하는 시간을 만들어갈 수 있게 돼요. 그런데 가끔 보면 한 번도 싸우지 않은 것을 굉장히 자랑스러워하는 부부도 있어요. 물론 이제 선천적으로라든지 뭐 어떤 뭐 어떤 외적인 조건이나 내적인 조건이 완벽하게 맞아서 싸우지 않는 분들도 뭐 기적적으로 <laughs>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모든 세상에 모든 것은 뭐 반드시 없다 이런 건 없으니까. 근데 그건 일반적으로는 절대 자랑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서로를 깊이 알아갈 기회를 놓쳐버렸거나 묵힌 감정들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오히려 신혼 일 년 차까지는 한 번도 싸우지 않았어요 라고 하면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결혼한 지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렇게 됐는데 한 번도 싸우지 않았어요 라고 하면 누군가는 심하게 참고, 아니면 서로 심하게 참고 묵힌 감정들이 굉장히 많고 외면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감정적으로 깊이 교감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특히 신혼 때는 여러분이 많이 논쟁하고 많이 싸우길 추천드려요. 근데 격렬하게 싸우라는 것이 아니고요. 나의 생각과 배우자의 생각을 많이 교환하고 서로를 충분히 알아가는 시간으로, 소중한 시간으로 만드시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때 중요한 거는 말투나 표현이죠. 상대에게 감정적으로 상처를 주지 않게 잘 말하시는 게 중요해요. 알겠죠? 그런 그 상대에게 감정적으로 심하게 말하지 않고 상대의 감정을 건드리지 않고 차분하게 얘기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 다른 콘텐츠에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아이가 생기면요, 우리가 서로 깊이 알아갈 기회를 일부러 만드는 것 자체가 정신적, 육체적으로도 여유가 없기 때문에 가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냥 그저 본능에 따를 뿐인 시간이 되거든요. 너무 힘들어서요. 그럼 오늘부터 우리 여러분 부부싸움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부부 토론 논쟁 많이 하시고 뜨겁게 열렬하게 싸우시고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만들고 성장하게 만들어줄 좋은 콘텐츠 가지고 또 돌아올게요. 오늘 결혼왕국의 지제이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